안녕하세요. 오늘도 종로 삼가 거래처 돌고 오늘 동대문에 왔습니다. 갑자기 그 폰꾸 핸드폰을 꾸미고 싶어진 거예요. 가방이랑 핸드폰에 이렇게 다는 주렁주렁 매다는 귀요미들 한번 구경하고 사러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미미라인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립톡. 음, 자석이래요. 어, 그립톡. 고양이 그립톡. 근데 이 그립톡이 다 붙이는 거라서 저는 맥세이프, 어, 젤리도 있어요. 와, 주렁주렁이, 벌레 주렁주렁이 귀엽다. 음, 귀여워라. 귀여워. 정말 알찬이. 음, 잘 어울리네. 와, 와, 음,
어디 걸려 있는지 모르, 모르면서 어떻게 주는데.
주렁주렁이 천국이다요. 지금 뭐가 너무 많아서 뭘 봐야 될지 모르겠는 상태가 됐. 귀여워. 약간 현대미술 스타일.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이게 나. 어, 이렇게 하고 싶나 봐. 어. 이렇게 나. 어, 어, 이렇게 괜찮아.
귀염 그리고 귀여워. 사천.
음. 얘랑 같이? 귀여운데? 난 리본이랑 토끼 인형이랑 깅엄 체크도 하나 샀는데 이것도 하나 더 하고 싶은데 진주는 좀 과한가? 진주는 뺄까? 어, 어, 세 개, 주렁, 주렁주렁이 세 개 만 오천오백 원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폰꾸, 폰꾸, 폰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뉴뉴 가서 사온 주렁주렁이들 옆에 이름이 또 까먹었네. 미미라인도 한번 가봤는데 미미라인이 조금 더 넓은 느낌이고 물건은 많은데 저는 좀 그래도 시크시크 그런 느-, 귀염귀염보단 시크시크를 좋아해서 이렇게 주렁주렁이들 세 개 만 오천 원에 사왔거든요. 그리고 깅엄 체크, 저 깅엄 체크 처돌이기 때문에 요거 블랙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요거 하나 가져왔어요. 근데 디테일이 막 엄청나게 대단하진 않지만 깅엄 체크는 사천 원. 아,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토끼, 블랙 토끼 샀어요. 블랙 토끼 칠천오백 원. 그리고 리본 리본 이렇게 제 취향들로 주렁주렁이들 사왔는데 제가 갑자기 왜 폰꾸, 갑자기 왜 폰꾸 바람이 불었냐면은 맥세이프 핸드폰 케이스를 샀거든요. 요거 맥세이프가 여기 안에 내장돼 있어가지고 여기 자석이 탁탁 붙어요. 그래서 원래 그립톡은 붙이고 못 떼잖아요. 그게 싫었는데 여기에 스마트톡은 붙이면 이렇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하고 싶어가지고 그거 하고 싶어서 보다가 폰꾸도 하고 싶어서 주렁주렁이들을 사왔는데 제가 친구한테 요거 아스 친구 브랜드거든요. 주얼리 브랜드인데 진짜 멋있는 주얼리가 많은 아스 주얼리 브랜드에서 이번에 그 주얼리에 쓰는 문양들로 스마트톡도 만들어가지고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포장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친구한테 선물 받은 짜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뺄 수 있는 거고, 이게 실물보다 실물이래. 이게 화면보다 실물로 보면 훨씬 고급스러워요. 맥세이프 케이스라서 그냥 이렇게 쫙 붙이면 되거든요. 그래갖고 이렇게 빼면 돼요. 근데 그 이거 말고 이렇게 맥세이프 링도 주거든요. 요 링을 붙이면 접착력이 더 강하대요. 그런데 저는 맥세이프 불투명 케이스가 접착력이 조금 떨어지기는 한다는데 저는 뭐 이만하면 전혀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음, 너무 귀엽죠? 귀여워요. 이렇게 좀 떨어지는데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핸드폰 이렇게 거치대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끼워서 쓰는 그립톡은 친구가 준 거 요거 고급스러운 아스 스마트톡 요걸 써야 될 것 같아요. 바꿔가면서 쓰고 싶었는데 일단은 근데 요것도 너무 예쁘죠? 제 아이폰은 지금 십이 미니인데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주렁주렁이들을 달아보면 될 것 같아요. 맥세이프 케이스를 사니까 이렇게 달 수, 주렁이들 달 수 있는 구멍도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음, 요렇게 요런 식으로 퐁꾸퐁꾸 너무 귀엽죠? 요렇게도 어울릴 것 같고, 여기다가 리본을 두 개 달면 이렇게 쌍리본으로, 어, 리본 두 개 달아도 귀엽겠다. 리본을 두 개 달아도 귀엽고, 아니면 토끼, 토끼를 이렇게 달고 리본도 달까? 좀 너무 과하지? 여기 이렇게 달까? 어, 이것도 귀여운데? 근데 저는 깅엄체크 처돌이니까 깅엄체크로 일단 핸드폰에 달고 싶은데, 이것도 같이 달고 싶은데 이렇게 소재감 다른 리본 두 개가 같이 있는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오, 이렇게 해버릴까? 여기다 바로 이렇게? 그러면 귀엽잖아. 얘 하나 더 달까? 이렇게? 헉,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여운데? 과한가? 제가 맨날 요즘 드는 테어 가방, 테어 가방에 가방을 하나 이렇게 좁아서 테어 가방에 남은 얘, 얘랑 얘랑 같이 달아도 귀엽겠죠? 어, 이것도 귀엽다. 가방에도 한번 달아볼게요. 남은 거 주렁주렁이들.
하이, 기스가 났네. 비싼 가방은 달면 안 되겠다요. 어? 귀여워. 여기다가 얘도 이렇게 달까요? 얘는 여기다 달까? 여기다 달까? 그래. 여기다가 이렇게. 음. 가방도 귀엽네요. 가방에 주렁, 남은 주렁주렁이를 달았습니다. 가방에 구슬 리본이랑 토끼, 검은 토끼를 이런 식으로 폰꾸폰꾸 주렁주렁이들 뉴뉴에서 사와서 이렇게 한번 달아봤습니다. 뭐 지난달에 뭐 이것저것 많이 샀잖아요.
왜?
그거 좀 브이로그에 좀 찍어봐봐요.
찍으라고요?
네.
나보고요?
네, 그거 그 패딩도 산 거 아니야?
어디 산 거지?
그, 그거 패딩 입지 말고 그러면 일단 여기에 가져와 봐봐. 여기 테이블 위에 지난달에 산 거를 하나씩 갖다 놔봐봐. 야금야금 쇼핑을 이것저것 했더라고요. 브이로그 분량 겸 은근 패션 유튜브이기 때문에 야금야금 하나씩 담은 거를 보여드려요.
요즘 시계를 보고 있다가 갑자기 야광에 꽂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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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광시계 꽂혔다고?
예, 필드 시계, 이걸 필드 시계라고 하거든.
뭐가 야광? 응. 아, 이런, 이런.
풀 워치 그냥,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일상생활에서 막 쓸 수 있는 그런 시계인데, 이렇게 일반 시계들은 이렇게 평범하니까 뭔가 이렇게 야광에 이 안에 이게 불이 들어오거든.
응. 응.
이게 옆에 누르면
아, 그 판이 야광이라고?
음,
약간 군인들 시계 느낌 쓰네.
음, 군인들 시계 느낌 쓰거든.
이거는 군인도 점점점. 예쁘네요.
밤에 이렇게 불도 들어와서 확인할 수 있고, 그것도 자랑하고 싶지만 그거는 집에 있으니까.
일본에서 산 시계가 있지 않나 싶긴 한데. 근데 이 여기 브랜드 시계가 이쁘더라고. 짜증나.
음.
저번에 여보 생일 선물 사주려고 봤는데 여기.
그래, 네가 이게 내가 보고 있었는데 안 그래도 네가 생일 선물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근데 내가 사주려고 했던 건 여기 베, 이게 이름이 베르투치인가?
음.
베르투치의 좀 더 비싼 라인이었거든? 근데
근데 그 내가 내 스타일은 아니어서.
음, 좀 여보는 시계는 의외로 심플한 걸 좋아하는 듯? 근데 이게, 이게 보면 이런 이 끈을 무슨 끈이라고 하지?
이거 나토 밴드라고는 일반적으로 얘기하는데,
음. 근데 이 밴드가 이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이 베르투치 제품이 생각보다 이 밴드가 되게 탄탄하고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는 좀 더 고급스럽고 도톰하니 이쁘더라고요. 야광에 꽂혔구만.
야광도 그렇고 이런 안쪽에 다이얼 안쪽에 전부 다 야광이라는 걸 full lume라고 하거든.
풀 뭐?
Full lume.
풀메.
뭐 아, 샀지요.
오, 예쁘다. 이거는 아예 그냥 처음부터 형광이네.
음, 아예 이 안쪽에 형광인 거지.
음, 예쁘네. 필드, 필드 워치라고 한답니다.
따라란. Field watch.
네, 알겠습니다.
다이, 다이버 워치.
<clears throat> 다이빙 할 줄 모른다는.
빠빠밤. 세일을 많이 하잖아, 요새는.
음, 음,
역시즌 이제 세일이 돼가지고
음.
봤거든. 근데 조금 싸더라고. 그냥 전에부터 궁금했는데 가격이 조금 싸져서.
오.
근데 이 사선이 특이하잖아.
근데 특이하네.
이게 일반적인 지퍼가 아니고, 그래서 뭔가
어. 그냥 쇼패딩도 아니고 쇼패딩인데 약간 앞에 로고가 앞에 있는 것도 특이하고
그래서 이렇게 돼갖고 아노락 스타일인데
그러니까 아노락인데 패딩인데 귀엽네. 가방도 미즈노를 사셨네요.
원래, 원래 가방을 좋아해서.
그건 그래요.
근데 여름에 반팔에 이런 거 하나 딱 매주면 또 이쁘거든요.
아, 그래요. 한번 매볼래요?
색상이 보라색.
보라색을 사셨. 음, 귀엽네요. 거기도 미즈노 로고가 딱 있네요.
여기도 있고요.
미즈노, 미즈노 깔끔하니 이쁘네요. 흔하지도 않고. 아무튼 네모의 쇼핑템 끝! 안녕. 다음, 다음 달에 또 만나요.
급하게, 급하게 끊는 건 이제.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은 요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저 오늘 스타일이 조금 꾸꾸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스마트톡은 쓰니까 편하기는 한데 요런 거 특히 주렁주렁 달고 다니는 게 이쁘긴 한데 불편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사실 이렇게 핸드폰 할 때 뭔가 이렇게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요 리본들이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기분도 좋고 또 뭔가 핸드폰을 더 아끼게 된다고 그래야 되나? 이 실용성보다는 이 심리적으로 굉장한 좋은 효과가 있어요. 저한테 되게 기분이 좋고 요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 요 폰꾸와 어울리는 컨셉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도트, 깅엄 체크, 깅엄 체크, 그리고 스트라이프, 제가 좋아하는 black and white 패턴 컨셉으로 요 폰꾸에 맞는 룩으로 오오티디를 <laughs> 마지막 일요일 오오티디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네, 이번 주 영상은 이렇게 또 일요일 인사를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좀 그래도 날씨가 따뜻해져가지고 다음 주에는 그래도 너무 춥지 않아서 옷 입는 재미가 조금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번 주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또 영상 준비해서 주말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